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법화경 1%의 비밀 9번째 시간으로 성질, 성격이 바뀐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격, 성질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좋은 방법이라고 해서 수련 등등의 그 방법이 있고, 또 뭐 오랜 동안 시간적으로 노력을 하면서 도전을 해보지만은 참 그 인간의 그 성질, 성격을 바꾸는 것은 어렵습니다. 성질이나 성격을 바꾸는 그 근본이 우리가 사고방식인데, 이 사고방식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육근입니다. 안이비설신의. 그 안이비설신의 육근하고 삼세간의 오음, 색소상행식하고가 바뀌어야 성질, 그 성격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방법을 사람들이 찾지만은 실패를 하게 되는데, 생명 철학적인 면에서 바라보면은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그 마음을 가지고 오랫동안 지속을 하면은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가 있고 또 갈 수가 있는데, 사람의 마음이라 하는 것이 그렇게 지속적으로 이어가지를 못합니다. 순간순간에 변하는 그 환경에서 생명은 움직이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에 좋지 못한 감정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스스로 대처할 수가 없죠. 어떤 문제가 일어난다고 누가 이렇게 바라고 앉아서 그걸 기다리겠습니까? 생명은 그런 그 이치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근본이 차분하고 근본이 냉정하고 근본이 지혜롭지 않으면은 좋은 그 생각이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단점, 사람들은 뭐 자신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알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뭐 불현듯이 일어나는 그 성질에는 자신도 어떻게 대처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 여유도 없고 0.5초 만에 일어나는 그런 그 생명의 변화를 어떻게 뭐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 다스릴 수 없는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10개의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일념 삼천의 법문 속에 다 들어있는 것인데, 이거 하나만 봐도 무궁무진한 것이 인간의 생명이고, 그 중에서 우리가 의식의 세계보다는 잠재의식의 세계에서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빙산과 마찬가지로 뭐 한 1%, 10%가 바다 위에 올라오고 나머지 90%나 99%가 바다 밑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바라보기에는 바다 위에 떠 있는 그 빙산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 거대한 물속에 잠겨져 있는 그 빙산에 부딪혀서 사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인간의 생명도 이렇게 뭐 비유를 하면은 틀림이 없는데, 자신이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의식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문제보다는 잠재의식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더 크다 하는 것을 이 법화경 생명철학을 배워봄으로 해서 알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그 불교의 그 수행의 환경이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만나기도 어렵고 또 자신이 받아서 수행하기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정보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언젠가는 제가 지금 했는 이 방송을 누군가는 또 기회가 되면은 들을 수 있는 사람도 있겠습니다만은, 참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각자 각자가 자기 성질대로 살아가다 보면은 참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사회가 혼란해지는데, 제가 불교를 가지고 있고 불법을 공부하면서 느낀 것은, 왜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카르마, 이 수급을 왜 정확하게 가르치지 않았을까 하는 의문을 저는 처음에 가졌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은 이야기할 대상이 아니다. 만약에 석가모니 세존께서 수급에 대해서 자신께서 깨달으신 그 모든 것을 경문으로 밝혔다 하면은 인간 사회는 일대 혼란이 일어나서 그야말로 사람이 사는 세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은 사람마다 타고났는 수명은 다릅니다. 이 수명도 수급 속에 들어있으니까 너는 한 50살 정도 좀 되어서 너는 명이 다해서 죽는다. 어떤 사람의 수급을 이렇게 알 수 있게 만들었다 하면은 그 사람의 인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신의 수급을 아는 그 시점부터 죽는 시점까지 그 사람의 말과 행동, 생각이 어떻겠습니까? 그 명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면서 자기 인생을 값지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1000명 중에 몇 명이 되겠습니까? 또 너는 평생 뼈가 빠지게 노력을 해도 너 죽을 때까지 통장에 돈 1,000만 원이 모이지 않는 그런 복으로는 태어났다. 이렇게 석가모니 세존께서 인간의 가난에 대한 복에 대한 수급을 가르쳤다 하면은 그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겠습니까? 명이 다 했는 사람이나 복이 없어서 돈이 없는 그런 생명에서 어떤 성질이 일어나고 어떤 성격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참 겁이 날 정도로 무서운 일입니다. 만약에 악한 생명이 자신의 그 수명이나 자신의 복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자신의 감정을 사회적으로 불평불만에 쏟아서 혼란을 일으킨다 하면은 지금도 참 눈살을 찌푸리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데 더 악몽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석가모니께서는 법화경의 1%를 비밀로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 왜 남겨뒀느냐, 속 시원하게 밝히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수명이나 재물에 대한 복을 인간이 알면은 불행했으면 불행했지 행복해지지는 아니하기 때문에 석가모니 세존의 지혜로서 이것을 간접적인 표현으로 경문 속에 감추어 둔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표현하기를 법화경 1%의 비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감추어 뒀느냐? 경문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전부 한문입니다. 뭐 한문을 역경한 사람들은 당시 인도의 언어로 한문으로 그 뜻을 이제 찾아서 밝힌 것인데, 그 역경을 하면서도 뭐 문제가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한문으로 번역했는 그 역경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인다고 해도 법화경 1%의 비밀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제가 종종 경문을 흔들지 마라, 아는 체 하지 마라, 경문을 하문풀이 정도로 생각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자주 합니다. 왜냐하면은 석가모니 세존께서 설하신 그 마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지, 사서삼경의 하문풀이 하듯이 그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서는 절대로 석가모니의 정신을 배울 수가 없고 또 불법도 알 수가 없고 이 사상과 철학을 생명 철학으로 펼칠 수도 없습니다. 석존께서는 굉장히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너의 수급에는 이러이러한, 인간의 수급에는 이러이러한 것이 있다. 이것은 모든 중생들에게 공통된 문제다. 선과 악에 의해서 수급이 결정되고 너 사고방식, 육근과 오음에 의해서 너의 사고방식이 만들어져서 잠재의식 속에 저장이 되고 그것이 항상 한 세대를, 한 대를 지나서 나타난다. 그래서 이제 3세, 과거세, 현재, 현세, 내세, 이 3세를 가르쳤는데, 이 수급이라 하는 것은 불법 가르침의 근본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수급 속에 들어가 있는 이 성질, 성격도 내 수급의 좋고 나쁨에 따라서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형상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인품이라든지 품격이라든지 수준이라든지 차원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바라보면은 한 사람의 그 생명 상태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을 하기 전에 찰나에 우리 생각은 일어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겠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런 걸 마음먹고 말하는 순간부터 우리 인간의 생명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좋은 것이 많이 들어있는 사람은 좋은 것이 많이 나오게 되고, 나쁜 것이 많이 들어있는 사람은 나쁜 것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불법에서는 지옥, 아귀, 축생수라 이 네 가지의 아주 나쁜 생명 상태를 사악이라고 해서 성문연각 보살불개 사성에 이르게 하는 그 가르침이 석가모니 세존의 불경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감사하고 고마운 일입니다.
만약에 석가모니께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명의 현상을 수급이라는 개념으로 풀어서 밝히지 않았다면 저 자신도 지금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앉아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때가 많습니다. 좋든 싫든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임종때까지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석가모니께서는 제바달다처럼 저런 악인조차도 하나의 생명으로 바라보시고 불쌍히 여겨서 화광여래라는 그 부처의 기회를 주셨지만은 우리가 그런 의미로만 받아들이면은 불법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 악인이라는 생명 자체는 나에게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나도 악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부처라는 개념으로 바라보면은 나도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생명 철학의 가르침입니다. 아무리 내가 성질이 더럽고 성격이 나빠도 이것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인간은 반성과 참회를 할 줄 모르게 됩니다. 반성과 참회를 할 줄 모르면은 인간은 스스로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성질, 성격이 바뀐다 하는 것은 생명적으로 악에서 선으로 이동한다 하는 그런 그 의미인데, 그것을 모르면은, 우리가 법화경 생명 철학을 모르면은 그 악에서 선으로 생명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 부정적인 생명에서 긍정적인 생명으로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생명 철학을 모르면은. 그러니까 이제 법화경의 가르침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데, 불교에서 그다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법화경을 하는 사람들이 이 가르침의 훌륭함을 느끼고 또 경험을 했기 때문에 내가 해보니까 좋으니까 참 이런 사람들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그 안타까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 방송이 우리 불교를 개혁하고 만중생을 구제하고 그렇지는 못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알게 되면 좋은 것이고, 또 그 사람이 좋음으로 해서 그 사람 주위에 있는 사람들 중에 또 한 사람이라도 받아들여서 자기 자신의 변화를 일으키면은 되는 것입니다.
불교가 우리가 흘러가면서 중요한 그 인간의 성질을 바꾸는 그런 여러 가지의 방법이 옛날부터 이어져 왔는데 참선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그 참선을 본따서 명상이라는 그런 수련도 만들고, 무슨 월드 무슨 수련회, 많은 그 사람들의 이름을 지어서 지금 그 흉내를 내고 있지만은 인간 생명의 근본을 바꾸지 않는 한은 성공할 수 없는 방법이라는 것을 경험했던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저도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조직으로 커졌는 여러 가지 명상계통의 그런 문제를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람이니까 나에게 조금이라도 인생에 도움이 되고자, 또 도움을 얻고자, 또 도움을 받고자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성공을 하고 안 하고의 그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방법이 옳지 않으면은 결과도 옳지 않게 나타난다는 그 불법의 이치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은 우주처럼 참 복잡합니다. 찰나 0.5초에 일어나는 이 찰나의 생각, 찰나의 판단, 우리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이 생명의 문제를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대처를 해서 나아간다 하는 것은 불법에서는 그 지혜가 풍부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가 풍부하다. 그만큼 생명의 그릇이 크고 융통성이 깊고 응용과 분별력이 뛰어나는 생명의 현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 생명의 그릇이 되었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성질, 성격의 잘못된 점을 누를 수가 있습니다. 잠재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1시간 명상을 하십시오. 1시간 참선을 하십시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버리십시오. 자기 머릿속에 있는 것을 모두 버리십시오. 어떻게 버립니까? 어떻게 버릴 수가 있습니까?
그 순간 버리십시오. 예, 버리겠습니다. 그 순간은 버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버렸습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닦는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1년, 2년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자기 자신의 그 마음이 불필요한 것, 필요 없는 것, 나쁜 것, 단점 다 버렸습니까? 오늘 또 일어나고 내일 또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버린다는 수련을 하면서도 계속 일어나는 것이 살아있다는 증거 아닙니까? 살아있는 인간은 자기 생명 속에 들어있는 선악과 장단점이 0.5초도 쉬지 아니하고 계속 풀려져 나오는데 어떻게 그것을 나쁘다고 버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버립니까? 그게? 네? 소승불교에서 해심멸지라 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성화시켜서 부처가 되려 그러면은 소신공양을 한다 하는 그런 그 가르침으로는 자신의 생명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신세계에 일대 개혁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개혁이 그렇게 명상 수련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하면은 석가모니 세존께서 3000년 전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수급이라는 개념을 가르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쉬웠다 그러면 뭐 하고 안 하고는 개인적인 판단의 문제이지만은 그 방법 자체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의 생명적인 변화에는 미치지 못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법화경 1%의 비밀은 역시 이제 기도입니다. 자기 생명을 돌려야 되죠. 선에 맞추어서 돌려야 되죠. 긍정적인 면에서 돌려야 되죠. 우리가 그것을 불교의 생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불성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생명 상태를 불교라는 목적에 두고 생명을 돌리면서 나쁜 것을 잠재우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격 성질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야, 저 사람은 참 천지개벽할 정도로 사람이 바뀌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에게 일어나는, 자신에게 일어나는 큰 일, 큰 고통을 우리가 당하고 나면은 성격, 성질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큰 일을 당하고 나면은 그건 안 바뀔 수가 없죠. 그런 문제를 우리가 보고, 아, 저 사람은 뭐 전에보다는 그 날카로운 성격이나 뭐 난폭한 성격이나 욕하고 하는 그런 성격이나 사람이 기가 많이 꺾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남의 이야기니까. 그 기가 꺾이는 거하고 성질, 성격이 바뀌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기가 꺾이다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은 그만큼 용기가 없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겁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생명적으로. 그러나 겁을 먹는다고 해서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나쁜 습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쁜 습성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 기가 꺾였다 하는 것은 그만큼 용기가 줄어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약해졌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잘 살펴서 우리가 그 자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고, 어차피 살아가는 세상에서 나 자신도 편하고 마음이 편하면 자신이 제일 편안하지요. 그 평온한 생명 상태를 이루고, 내가 평온하니까 주위의 사람들을 내가 뭐 괴롭히지 아니하니까 주위의 사람들도 평안해지고, 이러한 개념으로 우리가 생명 철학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 생명 철학이라 하는 이 자체를 아주 거부감을 일으키고 또 무슨 그 의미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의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석가모니 세존의 좋은 가르침도 전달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그 법화경 1%의 비밀의 이야기에도 중복해서 반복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만은, 현실적으로 우리가 바라봤을 때 굉장히 어렵고 안 되고 불가능한 문제를 짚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성질 성격을 바꾸기 위해서는 기도를 하십시오. 다른 방법으로는 자신의 생명을 평온하게 긴 시간 동안 끌고 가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명의 단점이기 때문에 좋든 싫든 자기 자신의 인생에서 특히 사회적으로 출세하고 싶고 또 지도층의 자리에 있기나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연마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훌륭한 방법이 생명철학이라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한 번쯤은 관심을 가지고 도대체 나도 조금 있으면 과장, 부장, 사무장, 서기관 이래 올라갈 건데 내가 지도적인 입장에서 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약한 마음, 단점, 나쁜 습성으로는 내 출세에 지장이 되니까 내가 좀 바꿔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계시면은 생명철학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실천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되고 나쁜 성질, 성격은 무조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왜 바뀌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기도를 하면은 알게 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나마사따르마 분다리카 수다라. 감사합니다.